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다들 기분 좋고 행복한 하루를 보내고 계시기를 바랍니다. 트럼프의 승리로 인해 저희가 기다리던 마켓이 드디어 왔습니다. 저희 텔레그램 멤버님들도 정말 좋은 소식들을 전해주셨고 저희 시청자분들도 큰 수익 얻으셨기를 진심으로 희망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 트럼프 당선으로 인해서 많은 움직임이 일어나고 있어요. 거기에 대해서 제가 자료와 제 insight들을 정리해 왔고요. 우선 첫 번째로 제가 touch base 하고 싶은 것은 트럼프가 당선됨으로 인해 xrp ETF 승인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는 것입니다. 도널드 트럼프의 대통령 당선 후 암호화폐 친화적인 규제 기조에 대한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어요. 트럼프가 선거운동 중 SEC 의장 게리 겐슬러를 해임할 것이라고 언급한 바가 있고 xrp ETF의 조속한 출시 가능성에 대한 논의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미 21Shares, Bitwise, Canary Capital, Grayscale 이 모든 주요 기업들이 xrp ETF를 신청하여 새로운 행정부 하에서 규제 승인을 받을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어요. 트럼프 행정부는 암호화폐 산업 전반에 우호적인 규제 변화를 가져올 것으로 예상됩니다. xrp ETF의 출시는 자산의 합법성을 인정하는 중요한 조치로 여겨질 거고요. 기관의 관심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이미 접수된 신청서가 있는 만큼 친암호화폐 정부가 승인 절차를 간소화하여 시장 수용을 가속화할 수 있고요. 이러한 기대가 실현되면 XRP는 기관의 유입으로 인해 글로벌 금융시장에서 더 강력한 입지를 다질 수 있습니다. 제가 최근 영상들에서 누누이 강조드리는 게 미국에서는 지금 새로운 입법 FIT21 Act가 하원에서 패스를 받았습니다. 이 새로운 입법은 암호화폐 기관들에게 굉장히 큰 레버리지를 제공하고요. 많은 규제와 제약들이 풀릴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쉽게 말해서 이제 game changer예요. 이게 들어서면 이제 암호화폐 기관이나 관련된 기관들에게는 숨통이 확 트인다고 해야 하는 좋은 조항들이 너무 많습니다. 여기에 대해서는 꾸준히 업데이트 받으시면서 stay tuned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Next. 이제 두 번째 touch base는 블랙락의 XRP ETF 신청 가능성에 대한 낙관론 자극입니다. 시장 전문가 루크 토마스에 따르면 선도적인 ETF 기업 블랙락이 SEC에 XRP ETF를 신청할 가능성이 있으며 이는 비트코인 ETF 시장에서의 영향력을 이어가는 전략일 수 있어요. 블랙락의 참여는 XRP에 대한 신뢰를 높이고 미국 기반의 XRP ETF를 출시를 위한 길을 열어 리플과 XRP의 중요한 전환점이 될 거예요. 블랙락의 잠재적인 신청은 특히 전통 금융에서 신뢰를 구축한 블랙락이 XRP에 대한 기관의 신뢰를 강화하는 신호로 해석됩니다. 블랙락이 지원하는 XRP ETF는 규제 불확실성으로 인해 암호화폐 투자를 주저하는 기관 투자자들을 유치할 수 있고요. 이러한 인증은 XRP를 ETF 시장에서 비트코인과 나란히 자리 잡게 하여 접근성과 신뢰도를 확장할 수 있어요. 블랙락의 XRP ETF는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XRP의 가시성을 높여 상당한 자본 유입과 가격 안정성을 촉진할 가능성이 큽니다. 이제 현 시장에서 가장 큰 승자는 사실상 블랙락이에요. 이제 미국 정부도 비트코인을 모아가는 과정인데 래리 핑크는 지금 엄청나게 웃고 있을 겁니다. 비트코인 ETF의 퍼포먼스가 압도적이었고요. 블랙락은 엄청난 양의 돈을 벌었습니다. 그리고 다른 기관에서 특히 제가 주목하고 싶은 것은 그레이스케일인데, 그레이스케일이라는 기관 자체가 굉장히 보수적이고 또 기관의 특성상 마찰이 많고 SEC와도 조금 복잡한 관계여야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SEC와의 마찰이 되게 적고 조금 안정성이 있고 이거 될 것 같다 하는 곳에서 정말 all in을 하는 스타일인데, 그레이스케일도 이제 새 행정부가 들어서기 전에 소송이 진행 중인 와중에 XRP ETF를 신청을 했고요. 또 블랙락 래리 핑크도 예전에 인터뷰들을 둘러보면 큰 입장 표명을 하진 않았지만 언저시 언급한 것들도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블랙락 입장에서는 또 다른 파이프라인을 추가할 수 있어서 더 큰 돈을 벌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겠. 그리고 최근에 그레이스케일의 XRP Trust 제가 퍼포먼스를 보면요. 어우, 좋습니다. 넘버도 너무 좋고 퍼포먼스도 좋아서 아무래도 기관들에게는 매력적인 상품을 유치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렇기에 지금 진행 중인 소송 과정이 조금만 완화되고 규제에 대한 명확성이 내년에 투명성이 조금 더 보인다면 XRP ETF의 가능성이 점점 증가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넥스트. 이제 세 번째로 제가 터치 베이스 하고 싶은 것은 리플 CEO인 브래드 갈링하우스의 낙관론과 SEC 의장 교체가 미칠 영향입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규제 변화에 대해 낙관적인 입장을 밝히고 있고요. 트럼프에게 SEC 의장 게리 겐슬러의 해임을 촉구했습니다. 해더스 피어스와 같은 친암호화폐 후보자를 공개적으로 지지한 갈링하우스의 태도는 규제 명확성을 확보하려는 자신감을 나타내고 있고요. 리플이 기관 고객을 직접적으로 지원하고 XRP의 비증권 지위를 더욱 강화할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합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겐슬러를 해임하고 친암호화폐 인사를 임명할 경우 리플의 규제적 입지는 크게 개선될 수 있습니다. 암호화폐의 가치 제한을 이해하는 인사를 지지하는 갈링하우스의 입장은 리플이 규제 프레임워크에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시사하고 있고요. 이러한 규제적 지원은 리플이 강력한 파트너십을 확보하고 XRP의 기관 활용 사례를 증가시켜 시장 잠재력을 강화하고 금융에서의 정당성을 공고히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이제 여러분들은 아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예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는데 게리 겐슬러가 지금 조사가 들어갔어요. 그리고 그 조사가 지금 약간 포즈된 느낌이긴 한데 새로운 트럼프 행정부에서 이제 대체자를 계속 찾고 있는 걸로 동향이 분석되고요. 뭐 소셜미디어는 여러 가지 후보들이 언급되고 있는데 저희 개인적으로는 제 개인적으로는 크리스 브러머와 에리카 윌리엄스로 좁혀진다고 생각했었는데 또 아닌 것 같아요. 아마도 대체자를 찾으면 또 지금 조사 중인 것을 다시 끄집어내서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책임을 물고 자연스럽게 물러나는 시나리오로 예상이 됩니다. 게리 겐슬러가 나간다고 해서 SEC 내 자체가 변하진 않겠지만 결국에는 restructure가 들어가는 게 맞아요. 그리고 SEC의 의장이라는 위치는 수명이 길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나 이례적으로나 원래 수명 자체가 길지 않았고 또 이분들은 큰 돈 챙기시고 IMF나 다른 큰 기관들로 옮겨서 잘 먹고 잘 사실 겁니다. 뭐 결론적으로 말하면 여러 가지 차트나 장기적인 전망으로 봤을 때 큰 도움이 되는 건 사실입니다. 그리고 새로운 인법도 들어서고 있고 또 트럼프 입장에서는 SEC 자체를 자기 새 행정부에 뒷받침할 수 있는 멤버들로 푸시할 가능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저희 같은 암호화폐 투자자들에게는 좋은 소식입니다. 뭐 여기에 대해서는 stay tuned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넥스트. 마지막으로 제가 터치 베이스 하고 싶은 것은요. 트럼프의 당선 이후 XRP 가격은 5% 가까이 상승하여 55센트에 도달했습니다. 선물 미결제 약정이 8% 증가함에 따라 시장 지표는 XRP에 대한 강세 심리를 나타내고 있고요. 분석가들은 규제 변화가 추가로 실현될 경우 1불 10센트까지의 잠재적 상승과 큰 돌파 가능성을 예측합니다. XRP의 최근 가격 상승과 미결제 약정 증가는 암호화폐의 유리한 규제 변화에 대한 기대감에서 비롯된 투자자 신뢰를 반영하고 있어요. 트럼프의 친암호화폐 기조가 이러한 낙관론을 촉발하며 XRP의 강세 흐름을 이어갈 수 있습니다. 새로운 지도부 하에서 SEC가 암호화폐를 지원하는 규제 체계를 채택했다면 XRP는 소매 및 기관 투자자들로부터 높은 수요를 얻어 장기적인 가격 상승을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여러분들 최근에 실망감도 많이 드셨을 거고 또 다른 암호화폐에 비해 좀 덜 오른다, 이게 뭐냐라는 피드백을 너무 많이 주셨어요. 뭐 제 개인적으로는 제가 그냥 드래그해서 이렇게 가격을 다 올려버리고 싶은데 트럼프 새 행정부에 대한 기대감이 차트에 반영이 됐었고 이제 당선된 이후에도 계속 올라가는 추세이기 때문에 이런 bull장을 즐기시고요. 이런 bull market에서는 주의해야 될 것은 아무래도 다가올 조정이겠죠. 새 행정부의 움직임 하나로 인해 단기적인 차트 반응이 심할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제 개인적으로는 업데이트 많이 받으시고 또 전문가의 조언 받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희 텔레그램에 들어오시면 저희 케빈 트레이더님께서 잘 알려주실 거예요. 넥스트. 자, 오늘은 트럼프 당선 이후 XRP ETF 승인 기대감이 고조되었고요. 그와 관련해서 제 인사이트와 자료를 요약해서 영상을 담아봤습니다. 제 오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셔서 시청자분들 모두 부자 되셨으면 좋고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 짧게만 홍보를 드리면 최신 소식과 차트를 분석해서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고요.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 홍보를 짧게만 하자면요. 제가 한 영상에 담을 수 있는 모든 자료의 디테일과 제 인사이트와 또 모든 분들을 포함하는 게 굉장히 제한적입니다. 그래서 저희 텔레그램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고요.
들어오시면 최신 소식과 차트 분석을 제공해드리고 댓글창에 링크 클릭하시면 바로 입장이 가능하십니다. 좋은 커뮤니티가 형성되어 있으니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으시고 또 많은 정보 저희 멤버님들에게 쉐어해 주셔서 소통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항상 긍정적인 댓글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좋아요와 구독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을 만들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